안녕하세요. 정코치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어, 역시 조동사 can, 조동사 can을 어, 살펴볼 텐데요. 이번에는 육하원칙의 정보를 묻는 의문사가 어, 덧붙여진 의문사 의문문 패턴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can do, can do가 있으면 can be도 함께 어, 표현이 될 수 있겠죠. 자, 먼저 can do에 해당되는 아주 짤막하게 어, 앞에 뼈대 중심으로 몇 가지 표현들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어, 책이라든지 또 카스에 업로드 되어 있던 내용들을 살펴보시면서 꾸준히 입에 붙이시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can do 있습니다. 어, 내가 할 수 있을까요? 자, 이것은 정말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이제 뭐 의구심을 갖는 표현이기도 하겠지만 상대방에게 이제 허락을 구하는 내가 이거 해도 될까요? 라고 하는 어, 표현으로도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이거 해도 되겠습니까? Can I do this? Can I do this? 자, 그렇죠. 근데 여기서 역시 어, 육하원칙의 정보를 묻는 의문사가 들어가게 된다면 역시 문장 맨 앞에 위치하게 되겠죠. 왜? 중요하니까. 영어에선 중요한 정보를 먼저 이야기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자, 보겠습니다. 언제 이걸 할 수 있을까요? 언제 내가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을 이렇게 이런 영어식 어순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이렇게 표현될 수도 있겠죠. 자, when can I do this? When can I do this? 네. 자, 보통 이제 의문사가 포함되지 않은 의문문, 보통 이거를 yes, no ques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것들은 끝을 보통 올려주는 것이 어, 맞고요. 네, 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상관은 없습니다. 예를 들면 Can I do this? Can I do this? 오케이. 자, 그런데 의문사가 붙여지게 되면 통상적으로 끝부분을 어, 억양을 살짝 꼬리를 내려주는 것이 보통입니다. 네, 그래서 When can I do this? When can I do this? When can I do this? 라고 해도 되겠지만 그것보다는 When can I do this? 이렇게 표현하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들린다라는 것이죠. 자, 또 보겠습니다. 상대방에게 이제 이인칭을 주어로 사용되는 조동사 can이 포함된 문장 연습도 해보겠습니다. 자, 당신은 올 수 있습니까? 당신은 올 수 있습니까? 여기에 Can you come here? Can you come here? 오케이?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이것은, 이것은 너 여기 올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어떤 가능, 어떤 그 가능성 또는 능력을 어, 내포하는 표현이 될 수도 있겠지만 상대방에게 이제 어, 뭔가 구하고 요청하는 어, 뉘앙스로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것 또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말로 얘기한다면 여기 와 주시겠어요? 여기 좀 와 줄래? 뭐 올 수 있니? 이렇게 어, 이러한 의미로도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계속해 보겠습니다. 여기 와줄, 와줄 수 있니? 여기 와줄 수 있니? Can you come here? Can you come here? 자, 물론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정중하게 <clears throat> 네, 정중하게 표현을 하고자 한다면 can을 과거형, 어, can이라고 하는 조동사의 과거형으로 써주게 되면 어, 이제 공손한 뉘앙스로 풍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could you, could you, can you, can you 해서 could you, could you, could you come here, could you come here 라고 표현될 수 있겠죠. 자, 역시 의문사를 붙여보겠습니다. 언제 여기 올 수 있니? When can you come here? When can you come here? 자, 그러면 언제 여기 오실 수 있겠습니까? 네, 좀 공손해졌죠? When could you come here? When could you come here? 오케이? 이렇게 표현될 수 있겠죠. 자, 뭐 어떻게 여기 올 수 있겠니? How can you come here? How can you come here? 오케이? 음. 누구랑 여기 올 수 있니? 누구랑 여기 올 수 있겠니? Who can you come here with? Who can you come here with? 오케이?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역시 표현될 수 있겠죠. 음, 네. 자, 그럼 역시 음, why를 한번 의문사 why를 붙여볼게요. 왜? 자, 그럼 여기서는 부정문으로 표현되면 좀 더 자연스러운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여기 올 수 있니? Can you come here? 여기 올 수 없니? 여기 좀 올 수 없어? Can't you come here? Can't you come here? 왜 여기 올 수 없니? Why can't you come here? Why can't you? Can't you? Can't you? Can't you? Why can't you come here? 라고 표현될 수 있겠죠. 네, 자, 두 동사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비동사, 비동사, 어, 모든 인칭을 다 살펴볼 수는 없겠지만 역시 can be 패턴이 포함된 의문사, 의문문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어, 자, 제가 의사가 될 수 있을까요? Can I be a doctor? Can I be a doctor? 자, 역시 어, 의문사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어, 어떻게 의사가 될 수 있을까요? How can I be a doctor? How can I be a doctor? 오케이. 자, 형용사가 들어간 비동사 의문문 어, 적용시켜서 해볼게요. 제가 지금 현재 뚱뚱해요. 네, 살이 좀 쪘어요. 근데 운동을 열심히 하면 저도 저도 슬림해질 수 있을까요? 당신처럼. Can I be slim like you? Can I be slim like you? 오케이. 자, 그러면 자, 할 수 있대요. 상대방 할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You can, yes you can. Yes, you can be slim like me. You can be slim like me. 자, 그러면 또 질문해 봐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당신처럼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어, 슬림해질 수 있을까요? How can I be slim like you? How can I be slim like you? 이렇게 역시 어, 대화가 계속 진행되면 좀 더 자연스럽게 어, 흘러 대화가 흘러갈 수 있겠죠. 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해서 어, can do 하고 can be 패턴 아주 짧고 굵게 연습을 좀 해봤고요. 음, 자세한 또 예문들은 책이라든지 카스를 통해서 어, 꾸준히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